아버지는 맨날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고만 해. 아, 이곳 생활은 너무 따분하다고. 너무 지루해. 그래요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 그래, 아버지에게 가서 내 몫의 재산 절반을 달라고 해야겠어. 그 재산을 가지고 저 넓은 세상으로 나가는 거야. 아버지, 아버지! <laughs> 아유, 아들아, 아들아, 진정해, 진정. 아버지 여기 있다. 그래, 무슨 일이야? 아버지, 저에게 주실 유산을 미리 좀 주세요. 유산을 미리 달라니, 그게 무슨 말이냐? 아버지, 저는 여기가 너무 따분해요. 지루하다고요, 아버지. 더 넓은 곳에 가서 성공할 수 있어요. 얘야, 세상은 그리 만만치 않단다. 고생만 할 뿐이야. 저 반드시 꼭 꿈을 이루고 돌아올게요. 그러니 절 좀 믿어주세요, 아버지. 아, 그리고 원래 그 유산의 절반은 제 몫이잖아요. 아, 제 걸 제가 달라는데 뭐가 문제예요, 아버지? 네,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. 아들아, 이 애비를 좀 믿어라. 너무 무서운 바깥 세상이야. 까딱 잘못하다간 신세를 망쳐. 아빠 곁을 떠나지 말아라. 아빤 모두 알아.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 그래, 이 애비가 무슨 힘이 있겠니? 떠나고자 하는 널 무엇으로 막을 수 있겠나? 자, 여기 내 몫의 유산이 있다. 가지고 떠나거라. 아들아, 무슨 일이 생기거든 당장 돌아와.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이곳이야. 예비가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 즉시 돌아오거라. 어? 기다려라, 세상아. <laughs> 이제 내가 유명해질 일만 남았어. 무럭무럭 자라라, 무럭무럭 자라라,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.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. 가만. 이게 왜 이리 반응이 없지? 그래. 이곳은 대도시라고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돼. 가진 돈 다 털어서 좋은 악기도 사고 실크옷도 사고 <laughs> 더욱 잘생겼었어. <laughs> 돈을 이렇게 몽땅 다 투자했으니 이제 성공만 남았어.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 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 아, 박 사장이 내 돈을 가지고 도망치다니. 너무 무서운 바깥 세상이야. 까딱 잘못하다간 신세를 망쳐. 아빠 말을 믿어라. 아빤 달아. 아버지 말씀이 맞았어. 세상은 너무 흉해. <laughs> 이 쥐엄 열매나 돼지나 먹는 이 쥐엄 열매를 먹고 있자니. <laughs> 아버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아버지께로 돌아갈까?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? 아니, 나를 용서해 주실까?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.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.
그래, 돌아가야겠어. 돌아가서 내가 잘못한 것을 바로잡고 아버지께 용서를 구해야겠어. 이 녀석 도대체 어디 있는 게냐. 아무 소식도 없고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, 이 혹여 이 강도를 만난 건 아닌지, 아직 세상 물정도 모르는 아인데 내가 그렇게 보내는 게 아니었어. 보고 싶구나, 사랑하는 내 아들아. 어? 아, 저기 우리 아들 아니야. 정말 우리 아들이 맞구나. 어디 보자. 어디 다친 곳은 없고. 아니 왜 이리 말랐고 야위었느냐. 아버지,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제가 철이 없고 어리석었습니다, 아버지. 아들아, 아들아. 아유, 아버지, 저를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세요. 저는 아버지 아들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. 그저 부디 용서만 해주십시오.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되었다. 되었어, 되었어. 네가 어디서 뭘 하건 누가 뭐라 해도 넌 영원히 내 아들이야. 내 아들이란 사실은 변하지 않아. 어서, 그러니 어서, 어서 이 애비 품으로 오거라. 우리 아들 좀 안아보자. 오늘처럼 이렇게 기쁜 날이 또 있을까? 여봐라. 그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 잔치를 벌이자. 어? 새 신발도 가져오고 그 방에 있던 우리 아들 가락지도 가져와라. 어서 손에 끼워줘야지. <laughs> 이렇게 기쁠 수가. 살아 돌아왔다. 내 아들이 살아 돌아왔어. <laughs>